서로 다른 환경 속 저마다의 속도로 자라나는 식물들. 원예학은 이처럼 놀랍도록 우리 삶과 가까운 이야기입니다. 전북대학교 원예학과. 원예학은 단순히 식물을 키우는 것을 넘어 인류의 건강과 풍요로운 삶을 책임지는 실용 학문입니다. 채소, 과수, 화훼부터 유전 육종 시설원예, 조직 배양, 작물 생리에 이르기까지 전북대학교 원예학과에서는 최첨단 연구시설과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을 통해 원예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제가 학과를 선택했던 기준은 사회적 기여도가 높고 미래 비전이 있는 분야인지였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식물을 재배하는 학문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현대 사회의 중요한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데 원예학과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을 알게 되었고, 이 점이 저에게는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와 전북대학교 원예학과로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학과에 진학한 후 기본적인 식물학뿐만 아니라 작물 재배 기술, 유전자 변형 기술 등 다양한 분야를 이론과 실습을 통해 배웠습니다. 덕분에 원예학이 과학과 기술이 융합된 첨단 산업임을 체감하게 되었고, 원예학과를 선택한 것은 매우 좋은 결정이었다고 확신했습니다.
원예학과에서 배우는 다양한 이론과 실습 경험을 바탕으로 미래의 농업과 원예 산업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스마트 농업 기술과 친환경 재배 방법을 연구하여 지속 가능한 농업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식물의 생리학적 특성과 재배 환경을 최적화하는 방법을 탐구함으로써 생산성과 품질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과에서 쌓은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미래에는 보다 효율적이고 친환경적인 원예 산업을 이끄는 전문가가 되고자 합니다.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교육으로 육종부터 생산, 품질 관리, 마케팅까지 원예 산업의 전 과정을 주도하는 리더를 키워내고 과학영농의 선두주자로 FTA 시대 원예 산업의 경쟁력을 높이며 친환경 고품질 농산물 생산으로 농업의 미래를 이끌어 나갑니다.
저는 현재 방사선을 이용한 돌연변이 육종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방사선을 활용한 육종은 기존의 육종 방법보다 빠르게 유전적 변이를 유도할 수 있어 새로운 품종 개발에 효과적인 기술입니다. 이러한 연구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학과에서 배운 유전적 변이 분석과 표현형 평가 방법이 유전자의 변화뿐만 아니라 작물의 생육 특성과 생산성까지 종합적으로 평가해야 하는 돌연변이 개체를 선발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돌연변이 육종 연구에서는 다양한 환경 조건에서 작물을 재배하고 생육 특성을 비교 분석하는 과정이 필수적인데, 학과에서 진행한 실험과 실습 경험이 연구 수행에 있어 중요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싹트운 원예인의 꿈은 미래 원예 산업을 이끌어갈 전문가로 성장하여 가치 있는 결실을 맺게 됩니다. 첨단 기술을 활용하는 스마트팜 전문가, 국가 연구기관에서 활약하는 농업연구원, 농업 현장에서 활동하는 전문 농업 경영인을 비롯하여 생명공학자, 종자 개발 유통 등 원예와 관련이 높은 진로를 개척해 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원예학은 식품을 비롯해 다양한 영역에서 긍정적인 미래 가치를 생산하는 중요 산업입니다.
원예학과의 진로 방향은 공무원 계통, 농업 관련 기업, 농업협동조합, 영농창업, 그리고 대학원 진학 등이 있습니다. 특히 농촌진흥청의 전라북도 이전과 김제 종자산업단지 조성 등으로 원예학 분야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어 이와 관련된 전문 인력의 필요성이 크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원예학과는 창의적이고 역량 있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우수한 교수진과 함께 현재 원예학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이슈에 대한 교과목 강의 및 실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수한 연구원 양성과 원예작물 재배 및 경영 관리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다양한 교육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우리 학과에서 함께 배우고 성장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원예학과에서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보세요.
미래를 가꾸는 학과, 전북대학교 원예학과.